발전하기 위해서는 내 눈은 반드시 목표에 고정돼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뭐 사업이거나 공부를 하거나 운동하거나 모든 것에 뭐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영구명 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내 노력으로 반드시 성장하겠다, 아니면 내 노력으로 반드시 부자가 하겠다는 분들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위한 이야기니까요. 12월 현재 불경기입니까? 호경기입니까? 대부분이 불경기라고 하고 불경기라서 어쩌고저쩌고 뭐가 어렵다, 뭐 때문이다 이런 얘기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어려워질 거다, 뭐 나라 망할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반대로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 불경기라고 생각하면 이 불경기라고 얘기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떠어떠한 이유 때문이야, 세계 정세, 국가 정책, 그리고 뭐 사람들의 소비가 어쩌고저쩌고 다 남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결과가 현재 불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해서 노력하면 더 잘 되겠네? 불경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노력이라기보다는 현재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내가 어려운 거야 라고 자기 합리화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상황에서 내가 뭘 해도 안 돼, 해봤자지, 지금 세계 정세가 어떻고 국내 경기 이런 얘기를 하죠. 저는 그런 거 몰라요. 그런 거 생각하고 싶지도 않고 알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물론 유튜브 보거나 뭐 어쩔 수 없이 뜨는 것들은 보지만 네이버 로그인했을 때 거기에 뜨는 기사 제목 정도 보지 제가 그걸 막 찾아보고 하지 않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지금 생활비가 과거 1년 전, 2년 전보다 줄어든 분들이 있으신가요? 생활비는 한번 정해지면 그거보다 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본인 용돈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이게 떨어지기 어렵습니다. 적어도 유지되거나 올라갑니다. 근데 쓰는 곳이 달라진 거죠. 물론 완전히 일이 망하거나 퇴직을 하거나 이런 분들은 떨어졌겠지만 그렇지 않고 소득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 분들은 대부분 생활비가 유지되거나 상승합니다. 그 말인 즉슨 쓰는 금액은 비슷하거나 높아지고 있는데 쓰는 곳이 달라진 거예요. 예를 들면 예전에 어떤 식당이 한 지역에 한 블럭에 몇 개 블럭 안에서 경쟁을 해서 장사를 했다면 이제는 그게 아니라 서울 전체, 경기 전체, 아니면 전국을 상대로 해야죠. 온라인이나 아니면 유튜브나 뭐 여러 가지 뭐 블로그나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 때문에 전국을 대상으로 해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1등하면 이 사람이 전체 시장을 먹는 구조가 됐단 말이에요. 이게 인터넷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 이 구조는 앞으로 더 심화될 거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10개의 어떤 가게가 있었다면 예전에는 하나가 대박나고 한 3개 정도가 중박, 그리고 한 4개 정도 유지, 뭐 두세 개 정도 망하는 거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10개가 있다면 하나가 초초대박, 그리고 한두 개가 뭐 중박 정도, 그리고 나머지 다 힘들죠. 이런 식으로 구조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식당을 하나 해도 강남구 전체에 배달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배달할 수 있는 모든 식당들과 다 경쟁을 하는 구조. 대부분의 산업들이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1등을 하냐 못하냐가 관건인 거지 경기가 좋다 나쁘다가 관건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기가 나쁘면 그래서 뭐요?
경기가 나빠서 뭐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뭔가를 해야 되겠죠. 근데 해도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을 거야. 더 나아지지 않을 거야. 왜? 경기가 나쁘니까. 저는 무슨 생각했을 때 그 결론이 내가 아무것도 안 해야지로 나버리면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결론은 무조건 내가 뭔가를 해야 변합니다. 이 경기 안 좋은 거 내가 바꿀 수 있어요? 내가 경기를 안 좋은 걸 바꿀 수는 없지만 내가 내 상황은 낫게 할 수 있습니다. 내 상황을 더 발전시킬 수는 있습니다. 노력을 하면 나아집니다. 그 누군가는 1등이 될 거고 누군가는 2, 3, 4, 5등이 되겠죠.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10등이라면 내가 노력하면 9등, 8등, 7등으로 반드시 올라갑니다. 그러면 노력하는 게 결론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즉 이 말은 뭐냐면요. 어떤 상황에 내가 처해 있어요. 이 상황이 나빠요. 좋아요. 상관없습니다. 나는 위를 봅니다. 내가 어딜 가야 될지, 내 목적지가 어딘지, 내가 발전하고 싶은지 가만히 있고 싶은지 이 두 가지만 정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발전하고 싶다? 내가 목적지를 정해놓고 거기에 도달하고 싶다. 그러면 가는 겁니다. 그 목적지를 향해서. 부산을 간다고 치면 제주도에 있는 사람, 뭐 경기도에 있는 사람, 서울에 있는 사람, 강원도에 있는 사람 다 방향만 다를 뿐 가야죠. 방향과 방법만 다릅니다. 제주도에선 배를 타거나 비행기 타야 되고 나머지에서는 뭐 예를 들어 차 타고 가거나 대중교통 이용해서 갈 수 있겠죠. 그렇죠? 이 목적지가 없으면 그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이거는 뭐 유명한 뭐 동기부여 강사들이 얘기한 것도 많고 중요한 건 목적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 목적지가 지금보다 나은 곳에 있냐, 지금과 같냐, 아니면 지금보다 못하냐에 따라서 내가 할 행동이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내가 바라보는 곳에 따라서 내 행동이 달라지는 거죠. 내가 하는 내 목표가 현재와 똑같이 유지된다고 하면 현재 하는 일과 똑같은 일만 하면 유지됩니다. 사실 근데 유지되지 않죠. 세상이 발전하니까 내가 하던 일만 하면 점점 점점 도태되는 거죠. 내가 도태되려고 한다면 내지는 유지하고 싶지만 도태되는 결과를 얻고 싶다면 하던 일만 그냥 하면 됩니다. 근데 내가 뭔가 발전하고 싶다? 지금 하는 일보다 더 많은 일을 하거나 다른 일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발전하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라보는 곳이 어디냐가 중요한 거지 어디 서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서울에 있던 뭐 아니면 뭐 제주도에 있던 어디에 있던 우리는 부산을 다 도착할 수 있습니다. 왜? 방법만 다를 뿐 진행하면 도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를 보는지가 중요하지 현재가 어때? 내가 있는 데가 서울이야. 아니면 뭐 강원도야. 이거에 따라서 방법만 달라질 뿐 거기를 가고자 하면 사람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제주도라 갈 수가 없어. 배를 타야 되잖아. 비행기를 타야 되잖아. 야, 요새 뭐 날씨도 안 좋은데 어떻게 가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기 멈춰 있는 겁니다. 현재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고 코앞만 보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 발전할 수 없습니다. 경기가 좋아도 발전하지 못하고요. 경기가 나빠도 발전하지 못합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목표가 중요하고 의지가 중요한 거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정해져 버린다면 그 위치에 있거나 그 시대에 사는 사람은 다 망해야 되죠. 근데 그렇지 않죠. 근데 쟤는 요래서 됐잖아, 저래서 됐잖아. 그리고 나는 이게 없어 저게 없어 라고만 얘기한다면 영원히 그 자리에 있겠죠. 하지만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도 점점 도태되는 게 노력 안 한 사람의 결과인 거예요. 우리가 현재 현상에 대해서만 집중하고 그것만 파악하고 그리고 그 일이 왜 일어났는지 원인만 계속 분석하고 있으면요, 이 상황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가 나아가려면요, 목표를 봐야 됩니다. 모든 나아가는 것들은요, 다 앞을 봅니다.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배, 비행기, 뭐 웨이크보드, 뭐 물에서 타는 거든 땅에서 타는 거든 하늘에서 타는 거든, 뭐 운전하는 사람은요, 계기판만 보고 있어서는 절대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죠. 100% 사고가 나죠. 여기 지금 이 차가 지금 몇 킬로 가고 있는데 그렇게 갈 수 있는 이유는 기름이 몇 리터 소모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 속도를 낼 수 있고 어떻게 해야 갈 수 있고, 이렇게 해서는 목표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운전자는 반드시 목적지를 봐야 됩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다, 나 저기로 갈 거야 하고 운전하는 겁니다. 자전거를 타도 앞을 봐야 안 넘어지지, 아래를 보고 있거나 핸들만 보고 있으면 자전거 넘어집니다. 자전거 처음 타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물에서 타는 웨이크보드나 수상스키 이런 것도요, 멀리 봐야 돼요. 내가 갈 곳을 봐야 됩니다. 스키 탈 때도 마찬가지죠. 멀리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내가 몸을 움직여야지 코앞만 보면 무서워서 넘어지죠. 사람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도 이거와 100% 똑같습니다. 목적지를 봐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되고 싶다, 어떻게 성장하고 싶다, 어디까지 되고 싶다, 도달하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발전하고 싶다. 그 발전하는 싶은 그 지점, 성공하고 싶은 그 지점을 생각하면서 지금 상황에서 노력하고 나아가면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걸 찾아가지고 실행하면 됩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변화합니다. 근데 이게 점점 변화하는 것을 매일 느끼지 못합니다. 때로는 6개월 동안 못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2년, 3년 동안 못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구하면 가까워집니다. 본인이 그거를 매일매일 체감할 수 있다면 아무도 실패한 사람이 없을 거예요. 오늘 했는데 렙업되고 다음날 했는데 렙업되고, 게임이 그러니까 재밌는 거잖아요. 그걸 느끼니까. 근데 인생은 그렇게 느끼지 못합니다. 발전은 이렇게 됩니다. 네. 처음에는 저 못 느끼다가 이렇게, 예, 비행기가 가장 많은 연료를 쓸 때가 활주로에서 뜰 때라고 하잖아요. 이때 제일 많이 쓰고 그리고 끝에 가서 딱 올라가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좀 힘쓰다가 엔진 껐다가 여기서 좀 힘쓰다가 엔진 껐다가, 그러니까 영원히 활주로에만 머뭅니다. 우리 목적지를 보고 최선의 힘을 다해서 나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현재가 불경기든 호경기든 상관없이 발전합니다. 그 발전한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거죠. 굳은 심지를 가지고 목적지를 바라보고 노력하는 것. 그것만이 현실과 이상을 가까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서 평가만 하고 따지기만 하고 이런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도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물론 도태돼 있죠. 점점 도태되는데 모르는 것뿐이죠. 그 당사자의 현실은 점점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디를 추구하지 않고 그냥 주위만 두리번거리는 사람은 발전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등대 같은 상황이죠. 주위를 계속 살피고만 있어요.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저기 오네 안 오네 이런 것만 따지고 있으면 이 사람의 현실은 더 나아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경기가 좋다고 하더라도 등대가 더 발전되는 일은 없죠. 그 자리를 지키고 있으니까요. 살피고만 있으니까요. 발전하기 위해서는 내 눈은 반드시 목표에 고정돼 있어야 됩니다. 호경기 불경기 상관없습니다. 노력하면 됩니다. 이것은 뭐 사업이거나 공부를 하거나 운동하거나 모든 것에 뭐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선수들 중에도 정말 척박한 환경에서도 금메달 따는 사람들이 왜 나타납니까?
그럼 그 의지를 가지고 노력한 거잖아요. 사업도 마찬가지고 공부도 마찬가지고 뭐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발전합니다. 성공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목표에 도달 내지는 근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살면서 제가 일을 하면서 한 번도 불경기라고 생각해 본 적 없고 내가 뭘 해야 될지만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이걸 해야 될지 저걸 해야 될지 더 많이 해야 될지 내지는 다양하게 할지 집중할지 그것만 생각합니다. 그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은 맨 처음에 얘기해 드렸듯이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하고 발전하고 그리고 성공하고 싶은 분들, 본인의 노력과 힘으로 하고 싶은 분들에게 오늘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상황만 계속 보고 있다면, 운전하면서 계기판만 보고 있다면, 자전거 타면서 이 핸들만 보고 있다면 넘어지게 되겠죠. 우리는 가야 될 곳을 원하는, 추구하는 그곳에 우리 눈을 고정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경기랑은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발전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내가 의지가 있어도 주위에서 막 엉뚱한 소리를 계속하면 나도 의기소침해질 수 있거든요. 멀쩡한 사람도 병원 가서 아픈 사람들 속에 섞여 있으면 나도 혹시 어디 아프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생각 오늘 떨쳐버리시고 원하는 목표 발전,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다시 한번 정진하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